자, 그러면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心爱라는 단어가 나와요. 心爱 같은 경우는 요거는 뭐 굳이 뭐 요런 뜻을 뭐 이렇게 따로 단어를 만들 필요가 있을까 싶은 뜻이기도 한데, 心爱라는 단어는 뭐냐? 心 하면 마음이란 뜻이죠. 그리고 爱 하면 사랑하다, 좋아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心爱라는 단어를 진심으로 사랑하다, 뭐 좋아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心爱, 진심으로 사랑하다, 좋아하다. 여기서 心이라는 건 이제 마음을 다해서 라는 의미가 되겠죠. 진심이란 이야기가 되는 거죠. 心爱. 이게 중요한 단어 아닙니다. 心爱 같은 경우는. 그 다음 滋味라는 단어가 있는데, 요 같은 경우는 보통 쓸 때는 어를 쓸 때도 있고 안 쓸 때도 있어요. 근데 읽을 때는 滋味라고 잘 읽진 않습니다. 평상시에 滋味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보통 이 味라는 단어가 이제 입구자가 붙어 있죠. 이제 맛이라는 뜻인데 보통 이 얼화를 붙여서 어를 붙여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味이라고 읽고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滋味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냐? 자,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명사인데 滋味이라고 해서 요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맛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냥 맛이란 뜻도 있고, 그 다음 기분, 사람의 심리 상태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기분, 그리고 뭐 심정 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滋味, 맛, 기분, 심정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 쓰이는 단어는 아니에요. 滋味, 요런 의미의 요런 단어가 있다라는 것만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尽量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 尽量이라는 단어는 많이 좀 쓸 수 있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부사로 사용을 해요. 부사로 사용을 하고, 尽量이라는 뜻은 뭐냐면 가능한, 가능한 그리고 되도록 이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주로 가능한, 되도록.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어떤 의미를 안에 가지고 있냐. 이건 이제 좀 내용이 길기 때문에 그냥 제가 말로 설명을 드릴게요. 온갖 노력을 다해서 최대한의 한도에 도달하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가능한, 되도록이라는 의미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으로 뭔가를 이제 하려고 한다라는 그 노력을 들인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최대한의 노력을 다해서 가능한, 되도록이면 이라는 뜻으로 사용을 한다는 거. 尽量 같은 경우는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거 안에 잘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단어 이렇게 한번 쭉 봤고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이 내용은 제가 중간에 살짝 빼놓은 부분이 있어요. 이 문장이 아니라 요 앞 내용인데 이게 제3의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친한 친구가 나와요. 친한 친구가. 그리고 좋아하는 여자아이와 가까이 살고 있는 친한 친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好朋友가 그 친구라는 거. 자, 看着心爱的女孩跟自己的好朋友有说有笑的情景。 자, 心爱的女孩. 여기서는 이제 뭐 좋아하는 여자아이 혹은 뭐 사랑하는 여자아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여기서는 이제 문장이 약간 사랑하는 걸로 가면 너무 진지해지니까 좋아하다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원래는 사랑하다예요. 좋아하는 여자가 跟自己的好朋友 자기의 친한 친구와 가 되겠죠. 跟이 붙었으니까 자신의 친한 친구와 有说有笑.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요의 의미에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말하면서 웃으면서, 한마디로 웃으면서 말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웃으면서 이야기하는 情景. 원래 이제 이게 광경, 뭐 경치 그런 걸 이야기를 하는 건데 여기서는 이제 모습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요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와 그리고 친한 친구가 서로 웃고 이야기하는 그 모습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情景은 모습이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웃으면서 이야기하는 모습을 看着 바라보고 있다 그런 얘기죠. 보고 있다. 그래서 보고 있으면 我心里有一种说不出的滋味. 자, 그리고 이제 보고 있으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一种说不出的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라는 뜻이 되겠죠. 说不出 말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뜻이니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滋味 기분, 심정, 뭐 감정도 되겠죠. 말할 수 없는 감정이 생겨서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뭐 생기다란 말은 없지만 의역을 하면 이제 마음속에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기분이, 심정이, 감정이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요가 있으니까. 그걸 이제 생겨서라고 해석을 한 거예요. 마음이, 감정이 생겨서 所以 그래서 我总是 나는 항상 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나는 늘 항상 尽量不跟他们在一起. 자, 跟他们在一起라는 뜻은 그들과 在一起 함께 있다, 같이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근데 앞에 不가 붙었죠. 그들과 같이 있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뜻이죠. 어떻게? 가능한 한, 되도록이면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난 늘 되도록이면 그들과 함께 있으려 하지 않았다. 한마디로 함께 있지 않으려고 했다라는 의미가 되죠.
않으려고 합니다. 요런 내용이 되는 거죠. 尽量. 그래서 여기서는 尽量 되도록이면 가능한 한 그들과 함께 하지 않으려고, 같이 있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오늘 나온 단어들 중에서 이제 이 尽量이라는 단어, 최대한의 노력을 해서 가능한 한 되도록이면 이라는 뜻으로 사용을 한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오늘 나온 내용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가 있고 자기랑 친한 친구가 있는데 걔네 둘이 같이 웃고 떠드는 걸 보고 있으니 뭔가 말할 수 없는 이런 감정이 생겨서 그들과 되도록이면 가능한 한 같이 있지 않으려고 하는 걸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약간 이제 삼각관계의 냄새가 나는데 뭐 뒤에 어떻게 될지는 내일 또 이어서 보도록 하고, 자, 일단 오늘 나온 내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좋아하는 여자가 자신의 친구와 웃으면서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까지. <clears throat> 看着心爱的女孩跟自己的好朋友有说有笑的情景。看着心爱的女孩跟自己的好朋友有说有笑的情景。 마음속에 말할 수 없는 감정이 생겨서 그래서 저는 늘 되도록이면 그들과 함께 있지 않으려고 합니다. 我心里有一种说不出的滋味儿，所以我总是尽量不跟他们在一起。我心里有一种说不出的滋味儿，所以我总是尽量不跟他们在一起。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